안녕하세요. 이번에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 더뉴 K5 LPI 렌터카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입니다. 연식은 2014년 3월, 주행거리는 17만 3,469km이고요. 차량 외관 색상은 진주색, 흰색 차량입니다. 차량 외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차량 외관을 보시면 4구 안개등이 있고 위에 루프 스킨을 검정색으로 해놓은 차량이고요. 차량 외관은 상당히 깔끔한 모습입니다. 듀얼 머플러 적용되어 있고 실내는 블랙 색상이고 2열은 뭐 사용감도 없는 것처럼 깨끗하고 코일 매트 장착되어 있고요. 스티어링 휠을 보시면 우드가 장착된 이제 투톤 우드가 포함된 가죽 스티어링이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기능, 핸들 리모컨 기능이 있고요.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17만 3,472km입니다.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 순정은 아닙니다. 이건 싸제로 매립된 내비게이션이고요. 풀 오토 에어컨, 기어 노브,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장착되어 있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하이패스 룸미러, 블랙박스 2채널이 장착된 차량이고, 요거를 보시면 요거는 이제 하이패스를 고속도로를 통과하실 때 장애인이 등록되어 있다라고 하면 지문인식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거고요. 스타트 버튼 기능이 있고 전동 사이드 미러, 미끄럼 방지, 후방 카메라, 2열 열선 등이 있는 차량이고요. 타이어는 굉장히 신품이라고 보여질 정도로 깨끗해 보이고 있습니다. 이 차량의 성능 기록부를 보시면 프론트 휀더, 조수석 쪽 휀더 하나는 교체된 차량이고요. 그 외에는 수리가 없음으로 판정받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차량가액은 850만원이고요. 이 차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